안녕, 토이 장난감의 자냐야. 오늘은 이걸 먹어볼 거예요.
푸딩입니다.
네, 푸딩, 포도 푸딩.
네, 포도 푸딩이고요. 네, 요것은 파리바게트에서 샀어요. 파리바게트라고 돼 있고요. 네, 파리바게트고 후르티아오 젤리 포도 맛입니다. 푸딩 파리바, 파리바게트 샀고요. 색깔은 이렇게.
이젠 주세요. 자, 이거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탱글탱글해요. 근데 물이 튀겨요. 이거 봐봐요. 잘 보기에는 이렇게 물이고요. 국물 먹으면 맛있습니다. 국물이 아니라 어, 일단 뭐 음료수 같은 거.
즙.
음, 맛있다. 맛있고 포도 맛이에요. 설명해주는 것처럼 여기 안에 포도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뭔가 검은 게 보이시죠? 이게 포도예요. 진짜 포도.
어, 이거는 완전 맛있어요. 이거는 맛있는데 좀 봐봐요. 왜냐면 왜 제가 작게 푸는, 푸냐고요? 왜냐면 이거 흘려서 그래요. 이거 맛있어요.
너무 탱글해가지고 이렇게 미끄러져요.
이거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음! 이거 다른 맛도 있는데 무슨 맛이 있냐면 망고 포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이거 해주시고요.
추천!
네, 추첨을 통해 자냐가 보내드립니다.
아니, 추첨이 아니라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토이 장난감의 자냐, 자냐가 이 포도, 이 포도 푸딩을 한, 추천합니다. 네. 이거 한번 먹어보길 추천합니다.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추천합니다. 이거는 쉽게 구할 수 있어요. 파리바게트 빵집에 팔아요.
자, 이 정도 한, 한 입만 먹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푸딩을 먹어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음, 토이는 다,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액체괴물과 그리고 파우치랑 화장이랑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그리고 먹방 타임이랑 함께 돌아올게요. 그럼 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자냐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진짜로 안녕!